안녕하세요. 대니의 디자인 작업실 상상대니 정도행입니다. 졸업을 준비함에 있어서 다양한 업무들이 있지만 졸업 영상을 만드는 것이 익숙하지 않은 선생님들에게는 매우 걱정되는 일일 텐데요. 이런 선생님들의 걱정을 덜어드리고자 올해도 졸업영상 나눔을 가지고 나왔습니다. 그리고요, 주의하실 점이 있어요. 이번에는요, 영상을 끝까지 보셔야 나눔 파일을 사용을 하실 수가 있을 겁니다. 영상을 보지도 않으시고 댓글을 달아주시는 분들이 많이 계시더라고요. 그래도 그렇게 받으셔서 도움이 되셨다면 좋기는 하지만 그래도 함께 나눈다는 의미에서 영상을 끝까지 보시고 좀 신청을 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제가 2015년부터 시작을 해서요, 올해로 지금 5년째 나눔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5년 동안 조금씩 달라진 부분이 있다면 선생님뿐만이 아니고 학생들도 점차 이 영상 나눔 파일을 신청하는 분들이 많아졌다는 점인데요. 아마 누가 뭐라고 해도 영상 시대가 도래했다는 것은 아마 부정할 수가 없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러다 보니까 처음에는 학생분들에게는 나눠드리지 않았어요. 사실 선생님들의 업무 경감을 위해서 시작을 한 거기 때문에 나눠드리지 않았는데, 학생들이 직접 영상을 만드는데 어려움이 있다라는 이야기를 듣고 작년부터는 학생들에게도 공식적으로 나눠드리면서 함께 나눔을 하고 있습니다. 작년과 또 달라진 점, 더 업그레이드된 점을 말씀드릴게요. 이번에는 정말 더 많이 좋아졌습니다. 어떤 점이 좋아졌냐면 작년까지는 인트로나 아웃트로, 그 다음에 프로젝트 파일을 공유를 해드렸어요. 작년에 8개 디자인을 공유했는데 올해는 디자인이 두 가지가 더 추가가 돼서 총 10가지의 디자인에, 그뿐만이 아닙니다. 깜짝 놀라실 겁니다. 영상을 만드시는 분들에게 도움이 되고자 준비한 게 있는데요. 바로 음원, 효과음, 그다음에 만화 이펙트, 화면 전환 효과에 쓰실 수 있는 필름 번과 트랜지션, 그뿐만이 아닙니다. 빛 효과까지 드릴 건데요. 영상을 더 아름답게 만들 수 있는 이 다양한 소스들을 함께 드립니다. 특히 음원 같은 경우에는요, 유튜브에서도 마음껏 쓰실 수 있는 음원들로 준비를 했으니까요. 정말 좋으실 겁니다. 정말 파격적이지 않습니까? 대단하죠?
물론 당연히 이 모든 것은 무료입니다. 물론 교육적으로 활용한다는 약속을 하신 거는 잊지 않으셨겠지만요. 자, 이쯤에서는 얘기 설명 들을 거 다 들었다, 이제 뒤로 넘겨서 빨리 하고 그냥 댓글만 바로 달자 하시는 분 계실 수 있어요. 좀 이거 좀 끝까지 봐주세요. 길지 않습니다. 아직 중요사항이 남아 있습니다. 매년 미션이 있어 왔어요. 물론 올해도 미션이 있죠. 제 유튜브에 대한 관심을 보여주세요 하는 그런 미션입니다. 사실 미션이 어렵지도 않아요. 그리고 조금 관심만 가져주세요 하는, 관심을 가져주세요, 좀 영상 보고 댓글 달아주세요, 구독해주세요, 이 정도기 때문에 사실 어렵지가 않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그냥 바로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바로 그냥 신청만 하시는 분이 있어요. 모두 다 보내드리죠. 하지만 허전한 마음이 있습니다. 올해는 모두 다 미션을 하는 거 함께 참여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미션 알려드릴게요. 엄밀히 말하면요, 어떻게 보면 약속이라고 하실 수가 있죠. 자, 먼저 첫 번째입니다. 제 유튜브를 구독해 주시는 겁니다. 아마 이미 몇 년 동안 이 졸업 영상 나눔을 참여해 주신 분은 이미 아마 유튜브 구독이 되어 있으실 거예요. 그런 분들은 지인한테 좀 소개를 해주시고 구독을 좀 같이 하자 라고 좀 소개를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두 번째는요, 알람 설정을 좀 해주세요. 알람 설정을 하시는 이유는 제가 앞으로 영상을 올리면 알람을 받고 꼭 영상을 봐주세요 라는 의미입니다. 두 번째, 알람 설정 말씀드렸습니다. 세 번째는요, 제 유튜브 안에 있는 영상을 3개 이상 보시고 좀 각각 좀 댓글 좀 달아주시기 바랍니다. 사실 제 유튜브 좀 사랑해주세요 이런 거죠. 이거 안 하시는 분도 있을지 모르겠는데 꼭 좀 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그 다음에 네 번째, 이건 약속이에요. 그냥 앞으로 1년 동안 제가 영상을 올리면 아마 알람이 갈 겁니다. 알람 설정해 주신 분들은요. 그러면 그 영상을 한번 끝까지 한번 봐주시기 바란다는 미션을 드립니다. 해주실 거죠? 그리고요, 이거는 꼭 미션까지는 아닌데요. 제 쌤동네 채널도 한번 구독을 해주실 수 있는 여력이, 시간적 여유가 되시는 분들은 구독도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이제 말씀드릴게요. 졸업영상 나눔 신청하는 방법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신청은요, 유튜브 댓글로 받지 않을게요. 유튜브 댓글은 막 왔다 갔다 하는 경우도 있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누구한테 댓글을 보내드렸는지 안 보내드렸는지 너무 헷갈리니까 유튜브 댓글로는 안 보내드릴 거예요. 어디에 댓글을 달아주시냐면요, 블로그나 쌤동네 이 둘 중 한 군데만 신청하시면 돼요. 두 군데 모두가 아니고 블로그나 유튜브 둘 중에 한 군데만 신청을 해주시면 됩니다. 블로그에는요, 비밀 댓글로 달아주시고, 쌤동네에는 비밀 댓글 기능이 없으니까요, 쌤동네는 그냥 달아주시면 돼요.
지역, 어떻게 하는지 여기 나오죠? 지역, 학교, 학년. 이 학년은 학생일 경우에만 쓰시면 돼요. 그러니까 지역, 학교, 학년, 교사인지 학생인지, 그리고 이름, 이메일 주소, 그리고 맨 마지막에 미션 완료 여부에 대해서 적어주시면 됩니다. 제가 왜 학생인지 선생님인지도 왜 물어보고 하냐면요. 학생인지 선생님인지 어떤 분들이 얼마만큼 더 필요로 하는지에 대한 데이터를 좀 분석을 하고자 하는 거니까 꼭 그렇게 한번 적어주시고요. 제가 일정한 요일을 정해서 일괄적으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요, 가장 중요합니다. 아마 올해는요, 받으시면 비번이 걸려 있을 거예요. 이 비번을 거는 이유는 나눔을 하기 싫어서가 아니고 정말 필요하신 분들한테 좀 소중하게 전달드리는 느낌? 그냥 선물 포장의 느낌 정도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비번도 어렵지 않아요. 비번 이 밑에 적혀있는 상상대니입니다. 상상대니가 비번이니까 SANG, SANG, DANNY입니다. 그러니까 그 상상대니를 영어로 적어주시면 바로 풀리니까요. 어렵지 않으실 겁니다. 보통 매년 300학교 이상, 한 350개 정도 학교에 졸업 나눔 영상을 보내드리면서 같이 공유를 하고 있습니다. 그만큼 많은 시간과 열정을 쏟아가면서 여러분들과 나눔을 하고 있습니다. 이 나눔이 졸업 영상을 통해서 업무적으로 스트레스 받는 분들을 조금이라도 도와드리고 우리 교육에, 문화예술 교육에 조금이라도 이바지하고자 하는 거니까요. 선생님들 제 파일 받으시고 마음껏, 학생분들도요, 마음껏 활용하시기 바라고 또 제 미션도 함께 해주시면서 함께 나눌 수 있는 시간이 되면 좋겠습니다. 그럼 지금까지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그러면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